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우리 사회에서 칠십 대 노년 남성을 노린 이른바 꽃뱀 범죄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범죄는 단순 금전 요구를 넘어 사기와 공갈, 성범죄 누명까지 결합된 지능형 형태로 변화하며 심각한 사회적 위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 자산을 보유한 노년층을 표적으로 삼기 때문에 피해 규모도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 대상 꽃뱀 범죄의 첫 번째 특징은 기획형 접근입니다. 범죄자들은 육천칠십 대 남성을 미리 분석하고 접근하며 친절과 호의를 장기간 유지해 신뢰를 구축합니다. 이후 허위 임신, 불륜 노출, 명예훼손 등 민감한 소재를 이용해 금품을 요구합니다. 이 때문에 실버 꽃뱀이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했습니다. 피해자들은 체면을 이유로 문제를 키우기 싫어하며 이런 심리를 악용해 범죄자들이 추가 금전 요구를 반복하는 패턴이 자주 발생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장기적 지능형 범죄 구조입니다. 한 번의 협박으로 끝나지 않고 오랜 기간 관계를 유지하며 지속적으로 금전을 갈취합니다. 성범죄 누명을 씌워 합의금을 요구하는 방식도 빈번합니다. 피해자의 심리를 집중적으로 찌르는 수법이기 때문에 대응을 주저하게 되고 결국 요구에 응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온라인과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압박입니다. 범죄자들은 피해자의 가족이나 지인 계정으로 위장하거나 온라인 커뮤니티와 단체방 등에 허위 사실을 퍼뜨리겠다고 협박합니다. 디지털 환경을 악용하는 방식이다 보니 피해자들은 사생활 노출을 두려워해 신고를 꺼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차단입니다. 낯선 사람의 과한 친절, 갑작스러운 감정 표현 또는 불륜 임신 명예훼손 같은 민감한 이야기가 등장하며 금품을 요구한다면 즉시 거절해야 합니다. 가족에게 알리겠다거나 온라인에 올리겠다 같은 협박이 시작되면 절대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즉시 경찰 등 공식 기관에 신고해야 합니다. 이미 피해가 발생했다면 범죄자와 직접 더 대화하려는 행동은 위험합니다. 전문 변호사 상담을 통한 법적 대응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변호사는 협박 증거를 확보하고 적절한 대응 절차를 안내해 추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무분별한 합의 요구나 추가 금전 갈취를 근본적으로 차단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중요합니다. 칠십 대 대상 꽃뱀 범죄는 갈수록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는 만큼 평소 경계심을 갖고 사람과의 관계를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이상한 조짐이 보이면 단호하게 선을 긋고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신속히 대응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은 과한 배려가 아니라 명확한 판단과 확실한 대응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황금복지 티비였습니다.